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동안 그래픽카드 리뷰할 때마다 정말 마음이 <laughs> 무거웠었는데요. 이제는 그래도 조금은 글카도 리뷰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이전보다 그래픽카드 가격이 내려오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들 입장, 시청자들 입장에서도 아, 리뷰 좀 봐도 되겠다 싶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뭐 그런 의미에서 뭐 이제 그래픽카드 리뷰에 조금은 부담이 덜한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협찬 영상입니다. 뭐 그렇지만 제가 테스트하면서 확인한 내용과 느낀 점 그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컬러풀의 지포스 RTX 3080 불칸 OC D6X 12GB 모델입니다. 자, 제품 unboxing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unboxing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여기 3080 불칸 리뷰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존 3080 불칸과 패키징, 그 다음 제품 디자인 뭐 동일합니다. 뭐 다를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패키징 unboxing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 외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hroud 쪽은 3개의 90mm 팬이 탑재된 triple cooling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Shroud는 메탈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을 보면 두께감이 좀 있죠. 3슬롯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원은 3개의 8핀 전원 연결을 사용합니다. 자, 후면은 메탈 backplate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픈형이 아닌 다 막혀있는 디자인입니다. iGame 로고가 있는데 이 부분은 RGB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출력 단자 볼까요? 자, 출력 단자는 3개의 디스플레이 1.4A 포트와 1개의 HDMI 2.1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one key overclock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커넥터 연결 단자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USB-C 포트가 있는 건 이전 3080 불칸 리뷰에서 보셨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함께 동봉된 이 부속품의 관련 케이블을 통해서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간 통신에 사용됩니다. 뭐 펌웨어 업데이트라든지 이미지 파일 업로드 등에도 사용되고요. 그리고 이 단자가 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건 RGB sync 케이블을 연결하는 데 사용합니다. 이번 RTX 30 시리즈 불칸 모델의 특징이라면 아무래도 측면 LCD 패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이 처음 봤을 때 정말 놀랐었는데요. 다시 봐도 참 존재감과 이 감성이 대단합니다. 감성만 넘치고 성능은 빠지는 거 아닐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도 뭐 불칸이지 않습니까? 명불허전. 제품의 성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key over는 당연히 OC 모드로 두고 사용을 하겠죠. <laughs> 설마 이걸 normal로 쓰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GPU-Z 화면은 다음과 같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에 사용된 시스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3DMark 테스트와 VRMark 테스트 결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상에서 보여주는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ay tracing과 DLSS 테스트를 겸해서 와치독 리전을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순수한 그래픽 성능을 보기 위해서 레드데드 리뎀션 2, 그리고 여기에 또 최근 구독자 여러분의 요청을 반영해서 GTA5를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콜옵 블랙옵스 콜드 워는요, 뭐 자체 벤치가 없는 관계로 실제 멀티 상황에서 뭐 이렇게 플레이 하던 걸 녹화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 리플레이 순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모든 테스트는 게임상에서 제공하는 그래픽 옵션 중 울트라 옵션을 사용했고요. 또 4K 해상도와 QHD 해상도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What do you wanna do? Yeah. Come with me, come with me. What do you wanna do? Yeah. Come with me, come with me. Come with me, come with me. Come with me, come with me.
자, 게임 테스트 결과를 두고 보면 4K에서의 gaming 성능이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뭐 3080ti의 포지션을 생각해 본다면 확실히 4K gaming용 그래픽카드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발열과 소음은 어땠을까요? 자, 오픈 케이스에서 테스트를 했지만 시스템 온도는 지금 화면상에 나오는 이 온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도의 열기가 시스템 표면에서 계속 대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실내 온도는 24에서 25도 수준으로 1시간 정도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확인할 수 있는 최대 온도는 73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게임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최대 온도는 77도, 평균적으로는 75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라면 온도만 두고 봤을 때는 3080 불칸보다는 스트레스 테스트에서 2도 정도 높았고요. 게임에서는 평균 온도 기준으로 4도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3080ti가 전반적으로 뜨거운 모델인 걸 감안해 본다면 뭐 그래도 쿨링 성능은 무난하게 잡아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소음은 스트레스 테스트간 측정했을 때 다음과 같이 측정되었습니다. 자, 소음 부분은요, 보신 것처럼 정숙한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전투기가 이륙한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팬 소음이 있다라는 걸 사용자가 인지할 수 있는, 느낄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불칸은 불칸만의 성능과 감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RTX 30 시리즈 불칸은 기본적인 성능의 감성과 또 포스가 너무 강렬해져서 너무 보고 있으면 존재감이 야, 진짜 장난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아직까지 시장 판매가가 잡힌 게 없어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언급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불칸이라서 저렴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최근 시국을 감안한, 그래서 좀 낯선, 그쵸? 많이 낯선, 굉장히 오랜만에 본 듯한 그런 느낌의 가격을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느낌 아니까 그래요. 자, 컬러풀의 RTX 3080ti 불칸은 한마디로 단단한 성능과 화끈한 감성을 추구하는 하이엔드 유저들에게 어울리는 모델이 아닐까 생각돼 봅니다. 자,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다양한 IT 정보와 관련 소식, 그리고 제품 리뷰와 제품 정보 등을 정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픽카드 리뷰 영상이었으니까 쿠키는 웬만하면 그래픽카드로 좀 마무리한다면 좀 더 어울릴까요? 자, 그럼 어떤 모델을 이렇게 쿠키에서 이렇게 공개하면 좋을까요? 요 모델이랑 요 모델 이렇게 하면 되나? 자, 진짜 그동안 제가 그래픽카드 리뷰할 때 시청자 입장을 생각해 본다면 왠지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정말 많이 미안했었는데 말이죠. 그래도 이제는 좀 하나씩 이런 제품들도 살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쵸? 아니 뭐 그렇다고 지금이 글카 사기의 최적의 시기 뭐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제 좀 슬슬 제품에 대해서 알아볼 때가 되지 않았나, 뭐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꼭 말을 다 해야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다들 가슴으로 이해하는 그거 있잖아요.